네, 안녕하세요. 어제 뭐 아, 사무실 이전하고 나서 여러 가지로 뭐 이렇게 영상이나 유튜브나 이런 거 하기가 좀 그래서 사실은 이 영상을 굉장히 빨리 올리고 싶었는데 인제야 올리게 됐습니다. 저도 뭐 처음에는 파이 네트워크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이 사람들 하는 대로 끌려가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를 알게 되니까 제가 약 팔 개월 전부터 이 사람 인터, 이 사람들 인터뷰를 이제 보면서 여러 가지로 느꼈던 건데, 어, 한 육 개월 전에 그 크립토 백일, 그 크립토 백일 파이캐드 팟캐스트에 이 두 부가, 이 두 부부가 나와서 얘기를 했어요. 그거를 요약해서 이제 다우월드님이 올려주신 것도 있어요. 그때 이제 제가 봤는데, 뭐 그때는 뭐 확장성, 접근성 이러는 것들이 어떤 의미인지를 사실은 제 자신이 정확히 몰랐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지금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이 했던 말을 이제서야 이 사람들이 왜 이런 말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인지 알고 나니까 파이코인의 미래 가격에 대해서는 정말 의심할 필요 없다. 의심할 필요 없다. 지금 그거 신경 쓸 시간이 있으면은 사람들한테 권하고, 어, 복이라도 줘라. 그러면서 공부해라 라는, 라는 거죠. 확장성, 접근성인데요. 어, 먼저 이거를 먼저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그 파이코인 이걸 하게 된 거는 가치 있는 인간의 노동에는 역사적으로 항상 화폐 보상이 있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파이코인으로 이제 보상을 하는 것이다. 그럼 뭐 우리가 이제 노동이 뭐 성별에 따라 다르고 연령에 따라 다르고 학력에 따라 다르고 활동 지역에 따라 다르고 뭐 거주 지역에도 따라 다른가요? 아, 그렇겠네요. 거주 지역에도 따라서도 다르겠죠. 왜 그러냐면 그 뭐 여러 가지 비용 같은 게 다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가치 있는 인간의 노동에는 화폐 보상이 다, 당연한데 이게 어떤 생태계 내에서 이제 파이코인으로서 그 보상을 지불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다른 암호화폐와 달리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해커톤 대회를 하면서도 해커톤 대회 우승자들한테 만 불을 주기도 하고 만 개를 주기도 하고 삼만 불을 주기도 하고 삼천 개를 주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화폐와 파이코인, 법정 화폐와 파이코인을 같이 주는 것을 이 사람들이 꾸준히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인간 노동에는 이런 마이닝을 하지만 마이닝이 이런 게 아니다. 단순히 이런 마이닝이 아니다. 지금 pioneer들의 노동은 이런 노동이 아니라 정말로 굉장히 가치 있는 노동을 하실 수 있도록 이끌고 가고 있다. 가치 있는 노동. 그래서 pioneer들이 막 가치 있는 노동을 했기 때문에 가령 뭐 한 시간을 근무해도 그 보상받는 금액이 다 다르잖아요. 전문가와 비전문가들 사이에 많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정말 가치 있는, 자기는 모르고 그냥 하루에 한 번씩 누르고 파이 브라우저 가서 이것저것 보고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노동으로 나중에 귀결이 되는지는 모르고 사뒀던 땅이 나중에 대박 나는 것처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가치 있는 노동을 pioneer들에게 요구하고 있고 교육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그 팟캐스트에 나와서 얘기를 해요. 육 개월 전에. 그때는 잘 몰랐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파이 브라우저 우리가 있잖아요. 파이 브라우저 보면은 초, 초창기 파이 브라우저 보게 되면 뭐 챗 있고 월렛 있고 brainstorm 있고 뭐 마인 있고 이러다가 요즘은 이게 뭐 디벨롭도 생기고 뭐 그 여러 가지가 또 생겼잖아요. 여러 가지 생기고 지금은 아 지금은 여덟 개까지 생겼나요? 지금 이제 그 Fireside 포럼까지 생, 이렇게 전부 생태계가 지금 생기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생길 수 있는 생태계가 어떻게 생길 수 있었, 있었죠? 스물네 시간마다 눌러주고 사람들에게 홍보했기 때문에. 그러면 한번 눌러주는 게 뭐죠? 네트워크를 확장해주고 기록을 저장해주고 데이터 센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블록체인 상에서 가장 중요한 자기의 핸드폰과 자기의 노드가 이런 생태계의 기본 플랫폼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은 이제 초창기에 그냥 Create Open Utility Platform, Create Open Pi Utility, Pi Utility의 플랫폼을 만드세요. 브라우저를 까세요. 그 다음에 이제 개발자들은 여기서 개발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를 파이 앱을 자기가 쓸 수도 있고 그걸 활용해서 뭘 할 수도 있고 이런 걸 할 수도 있어요. Pioneer들은 그거를 그냥 어 자기네들도 할 수 있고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런 행위가 가치 있는, 우리는 잘 모르지만 가치가 굉장히 높은 인간의 노동이라는 거죠. 지금 pioneer들은 이런 노가다가 아니고 하루에 한 번씩, 아유, 우리가 하루에 한 번씩 누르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게 무료가 아니라는 거죠. 이 단어가 이제 접근성이라는 단어와 확장성이라는 단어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 뭐죠? 어, 처음에는 counter intuitive? 뭔 소리야? 몰랐는데 한 팔 개월 지나면서 어, 이게 이런 의미네? 라고 알, 알게 된 것처럼 이 사람들은 그냥 확장성, 접근성 그것 때문에 핸드폰에 했다 얘기하지만 그렇게 말한 것은 마치 빙산의 일각처럼 그 이면에는 이 두 사람들이 파이 네트워크가 화폐로 자리 잡기 위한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육 개월 전에 인터뷰를 보게 되면요. 그래서 그걸 설명드리게 되면 이제 오늘 먼저 설명드리게 될 거는 확장성하고 접근성인데 지금 뭐 케이와이씨가 뭐 중단됐다 어쩌다 하는데 거기에 대한 고통을 이제 육 개월 전에 얘기를 해요. 이백삼십삼 개국 사람들이 지금 파이를 채굴하고 있다. 이백삼십삼 개국이라고 그래요. 어, 유엔 회원국보다는 많죠. 그죠? 피파 멤버가 더 많는 것. 아무튼 이백삼십삼 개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화폐를 창조하기 위해서 케이와이씨가 필요했는데 전 이 이백삼십삼 개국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의 아이디를 우리 주민등록증 같은 거, 운전면허증 같은 거, 여권 같은 거, 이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의 아이디를 수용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에는 어디에도 없었다. 어디에도 없었다. 그렇죠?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다른 것들은 그냥 바람 불 때 노져갖고 뭐 이렇게 그냥 사람 모으고 돈 벌고 그냥 음, 아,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의 아이디를 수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 그렇잖아요. 일본만 해도 인감이 꼭 있어야 되잖아요. 일본만 해도 인감 없으면 안 되잖아요. 도장 문화가 아직 있잖아요. 다 다르죠. 일본은 세계 경제 삼 위에 인구가 일억 이천이 돼. 그리고 나라마다 규정이 달랐다. 가장 많은 국가의 가장 많은 규정을 모두 다 준수해야 됐다. 야, 이러니까 골 때리더라. 가장 많은 국가의 가장 많은 규정을. 이게, 이게 이제 케이와이씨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고민했던 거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건 정말 제가 처음부터 짐작은 했는데, 어, 얘네들 권력자들한테, 돈 가진 사람들한테 아부 좀 하네. 어, 제대로 하네. 그렇지. 아부하고 공부는 평소에 해야지. 전통적인 기관들의 요구에 맞는 규정을 지켜야 했다. 은행이면 은행, 금융이면 금융, 세무당국이면 세무, 관세당국이면 관세, 관료들이면 관료, 이런 전통적인 기관들의 요구에 맞는 규정을 지켜야 했다. 그래서 그런데 머신 러닝, 이렇게 뭐 에이아이 같은 머신 러닝, 그 다음에 에이아이 감지 기능에는 한계가 있더라.
반드시 인간의 검증이 필요했다. Liveness detection도 필수다. 이것이 확장성의 문제였다. 일 인 일 계정만 해야 돼. 일 인 일 계정만 해야 되는데 이 liveness detection이라는 건 뭐냐면요. 가령 뭐 제가 아는 사람도 저기 요양병원에 계신 자기 어머니 핸드폰으로 파이코인 채굴을 하고 계시는데 자기 어머니 돌아가시면은 그거 나중에 다 걸려요. 찾아낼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이 인터넷상에서 살아있는 사람인지를 알려면 핸드폰 전화번호가 첫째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이메일을 쓰고 있는지를 봐야, 되, 봐야 되죠. 그것만 있으면 이 사람, 어, 이 사람이 이메일도 쓰고 있고 세금도 내고 있고 어, 뭐 여러 가지가 핸드폰이라든가 이메일 같은 거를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인터넷상에서는요, 그 에이아이 상에서는, 머신 러닝 상에서는 그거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자기를 숨기고 싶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삼성 핸드폰 안 쓰죠. 애플 쓰죠. 텔레그램이 도청 안 된다고요? 다 돼요. 그냥 도청 안 된다고 정부에서, 각국 정부에서 막 저기 홍보를 해요. 다 드러나요. 근데 지금 이게 철저하게 안 되는 건 뭐죠? 애플을 쓰는 사람들한테는 liveness, 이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인지 죽어있는 사람인지 detection이 안 되죠. 애플은 완전히 폐쇄로 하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다, 죽어있는 사람이다도 이걸 해야 된다. 그런데 이거를 뭐 애플처럼 이 사람들이 거대 기업이 아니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요양병원에 있는 어머니 KYC 통과돼요? 안 되잖아요. 해보신 분은 알잖아요. 실시간 자기 얼굴 찍어야 되는데. 저희 집사람도 KYC 되려면 벌써 됐어요. 그런데 갑자기 쌩얼로 어디 나가다가 이거 K, 이거 눌렀더니 어? 나 화장도 안 하고 쌩얼인데. 여자들은 그런 것까지 신경 쓰더라고요. 그래갖고 자기한테 온 KYC 거를 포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안 된다고 맨날 투덜투덜 대요. 아마 여성분들 그런 분들 많을, 많을 겁니다. 저도 밤 열두 시 한 오 분쯤 자다가 난닝구 발음으로 그냥 했어요. 이게 liveness detection을 하게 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그 그게 십 초간 하나 뭐 이게 있어요. 그래서 liveness detection도 필수다. 이것이 자기네들이 전 세계 모든 국가 이백삼십삼 개국이 확장을 하려니까 발생할 수밖에 없는 문제였고 거기서 에이아이도 안 되고 머신 러닝도 안 되더라. 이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인지 죽어있는 사람인지 반드시 체크, 체크해야 됐다. 해야 되, 됐다. 이게 케이와이씨다. 전통적인 교환들의 요구에 맞춰야 됐다. 모든 국가들의 규정을 다 준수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찾은 방법이 지금 이 무지막지한 KYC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회사들 없어요. 보세요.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그래가지고 어, 굉장히 뭐 섹시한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데 당신네들이 그러면 당신 매트릭스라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운명? 운명? 어떻게 뭐 아무튼 뭐 매트릭스 영화 아시잖아요. 그죠? 어, 어떤 틀? 삶의 틀? 당신네들의 생태계의 틀? 그러면 당신네들 그렇게 하는데 어떤 매트릭스를 가지고 있나? 여기서 이제 그 접근성이 나와요. 아까 이제 케이와이씨는 확장성이고 여기서 접근성인데 사람들의 재정적, 금전적 접근성, 이 암호화폐 세상이 왔고 오는데 지금 전기가 없는 나라 사람들은 비트코인 어떻게 채굴하죠? 이더리움 어떻게 채굴하죠? 그건 부당하다라고 본 거예요. 이백삼십삼 개국 사람들한테. 아니 뭐 한국 전기값 싸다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 아무나 케이와이씨 채굴하고 비트코인 채굴했나요? 그 아파트 관리소에서 그 아파트 관리로 해서 채굴하던 놈이 없나? 어디 가서 저 공무원들, 고위 공무원들이 어 뭐 이상한 거 해서 채굴하는 놈들이 없나? 이게 일반인들은 접근을 못 하잖아요. 비트코인 채굴하려면. 그게 재정적, 금전적 접근성이 막혀 있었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그래서 핸드폰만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핸드폰도 물론 어느 정도 돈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런 어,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선 재정적이고 금전적으로 접근성을 쉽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 두 번째로는 지식적 접근성. 야, 이거 뭐 비트코인은 기본적으로 뭐 문제를 푸네, 뭐 어, 수학 문제래. 그래서 저도 처음에 아, 수학 문제, 아, 지식적, 이게 지식적으로 너무 자기한테 어려운 것 같으면 사람들은 못 하거든요. 지식적 접근성을 생각해야 됐다. 그렇게 해서 생각해낸 것이 핸드폰 채굴이다. 얼마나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보디사트바들이야 정말로. 그 다음에 시스템적으로 이게 접근하는 거. <laughs> 그러니까 저도 왜 제가 그 fireside 포럼 하다가 어, 어, 이거 뭐가 잘못됐네, 뭐 어 이거 저기 뭐 KYC 같은 거, 어 이거 내가 잘못했네. 이게 mental block이 있거든요. 노땅들은. 젊은 애들은 따닥따닥 하는데 그냥 알르니 죽지 하면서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다고요. 그래서 가급적 쉽게 구글, 스티브 잡스가 왜 성공했어요? 세 번 눌러갖고 세 번만 터치해서 핵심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처음에 아이폰 할 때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생태계를, 이런 블록체인 생태계를 만들려면 어, 재정적 접근성이 있어야 되고 지식적 접근성도 생각을 해야 되고 시스템의 접근성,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려면 어, 이백삼십삼 개국의 재정적인 상황도 다르고 지식적인 상황도 다른 사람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용이한 디자인을 구축해야 되겠다. 뭐 지금도 뭐 저, 저, 뭐 이렇게 저 엔에프티 채굴이라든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어휴, 엔에프티 채굴, 어, 이게 지식적 접근성이 있는 거죠. 돈 안 드는 거는 아닌데, 그래서 이제 이솝우화에 나오는 신포도처럼 아유, 저거 돈 무료로 하는 거니까 저거 뻥일 거야. 저거 scam이야. 저거 뻥이야. 저거 scam이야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지식의 담을 높게 쌓고 있고요. 또 금전적, 시간적, 정성 이런. 그래서 이 시스템의 접근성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케이와이씨니 여러 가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이거요. 인간 노동에 대한 보상은 역사적으로 항상 화폐로 했다. 그런 화폐를 만들고 하다가 보니까 이게 접근성, 사람들이 쉽게 재정적이나 지식적이나 환경적, 시스템적으로 접근도 쉽게 해야 되겠고, 아, 사람들이 돈을 쓰려면 편하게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왜, 왜 동전이 생겼고 왜 화폐가 생겼어요? 다른 거는 접근이 어려웠잖아요. 그 다음에 왜 물질 화폐에서 종이 화폐로 왜 바뀌었어요? 확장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화폐가 되려면 확장성, 접근성이 있어야 되겠다. 근데 이거를 하려니까 이백삼십삼 개국이나 하려니까 여러 가지가 뭐가 이렇게 있었다. 이 사람들 멋지게 성공합니다. 그래서 제가 pioneer들 복만한 분들이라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이틀 쉬었다가 이틀 쉬었나요? 하루 쉬었나요? 예, 어, 영상, 제가 사무실 이전하고 나서 모든 게 불편하지만 그래서 또 새로운 컴퓨터에서 새로운 영상 올려봅니다. 고맙습니다.